자, 오늘은 어몽어스 캐릭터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도트를 찍어서 귀엽고 깜찍하게 그려볼까 했지만 생각처럼 잘 그려지지도 않고 제 그리는 스타일과 안 맞는 것 같아서 바로 접고 새로 그려야겠다 생각하고 실천으로 옮겼습니다. 어몽어스 캐릭터와 같이 엄청나게 간단한 선으로 이루어져 있는 캐릭터는 따라 그리실 때 주의해야 할 점이 무엇이냐? 바로 아주 조금의 선이라도 각도와 길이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미세하게 튀어나왔는지 들어갔는지에 대한 디테일을 파악하고 그리셔야 그 캐릭터의 고유 느낌을 아주 잘 살리셔서 그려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캐릭터의 선을 굉장히 굵게 표현해서 그리고 있는데 이런 느낌은 약간 플래시 게임의 캐릭터 느낌 같아요. 그래서 그 어몽어스 특유의 감성을 부각시킬 수 있었죠. 어몽어스 캐릭터는 생각보다 굴곡이 있어서 아주 작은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입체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는 동안 후후 거의 없군 하면서 재밌게 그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색깔별로 그려달라고 하시는 요청이 있어서 하나씩 그려낼까 했지만 첨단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로서는 프로그램의 기술을 사용하지 않으면 이건 지혜롭지 못하다는 판단에 일명 컨트롤 C, 컨트롤 V를 사용하여 캐릭터를 쭉쭉 찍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부터 캐릭터마다 색깔을 부여해 줄 텐데요. 색을 뽑아낼 때 원본의 사진을 화면 한 구석에 띄워놓고 원본 색과 비교해가며 비슷한 색상을 직접 찾아가면서 색을 입히기 시작했습니다. 색깔별로 그림자 색을 넣을 때 기본 색상에서 어둡게만 해서 색을 칠하기보다는 어둡게 한 상태에서 회색빛이 돌게 하여 색을 입히면 그림자 연출을 더 자연스럽게 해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만들려고 하는 장면은 어몽어스 게임 시작 후 스웽 땡땡땡 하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서 한 줄로 서 있는 장면인데요. 간단하게 선택으로 그물을 쳐서 그린 그림들을 크기도 줄이고 좌우 반전하여 양옆으로 잘 세워볼 수 있었습니다. 색깔별로 위치를 조정해서 세워놓으니까 귀엽기도 하고 나름 뿌듯하네요. 그 다음 배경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원래는 그라데이션 효과로 약간 실눈을 뜬 듯한 느낌을 살려줘야 맞는데 그림판으로 표현해내려고 하다 보니 생각보다 쉽지가 않았습니다. 브러쉬 중에 수채화 브러쉬를 이용하면 될 것 같아서 시도해봤지만 제 실력으로는 생각하는 퀄리티가 나오질 않아서 더 간소화하는 게 맞다 생각하여 게임 화면처럼 글씨도 넣고 간단하게 표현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어몽어스 캐릭터들을 색깔별로 그리기 완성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효과도 줘봤고요. 근데 이렇게 영상이 끝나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어몽어스 캐릭터 모에 버전을 그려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곧장 실행으로 옮겼습니다. 사실 우리는 어몽어스 캐릭터 우주복 속의 얼굴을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잖아요. 그래서 상상하는 재미가 막 돌면서 생각보다 수월하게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어떻게 하면 모에인가 이런 거 일도 몰라요. 그냥 제 기준 귀엽게 그려보자는 생각으로 그리게 되었습니다. 상황은 약간 우주복 뚜껑을 열고 한숨을 돌리는 그런 장면인데요. 헤어스타일은 아무래도 트윈테일이면 반은 성공하는 거고, 센스있게 풀립 두 장 머리끈을 딱 달아주고 더듬이로 포인트를 주면 좋겠다 생각해서 더듬이도 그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우주복이 큰 만큼 넘어져도 다치지 않게 내부는 쿠션으로 이루어져 있으면 좋겠어서 내부 쿠션이 빵빵함을 표현해 줬습니다. 짤막한 팔과 엄청나게 큰 우주복 뚜껑, 그리고 자기 몸보다 약간 작은 백팩까지 어몽어스 기존의 모습을 살려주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채색을 하려고 보는데 생각해보니 민트색을 안 만들었더라고요. 사실 연두색도 있었다는 걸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민트색으로 가자 해서 우주복 색을 민트색으로 칠해주었습니다. 헤어 색상은 모에의 근본이 되는 분홍색으로 칠해주었고, 안구는 민트와 분홍이랑 잘 어울리는 제 맘대로 라임색으로 칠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볼에는 커엽게 홍조를 분홍색으로 표현해봤습니다. 이제 얼굴 쪽 명암을 넣어서 그림의 입체감을 더해주었습니다. 저는 명암을 넣을 때 과하게 넣는 편이 아니어서 적당히 칠해주는 편인 것 같습니다. 물론 아이패드나 수채화를 이용하는 그림이라면 그라데이션 마냥 명암을 표현할 수도 있겠죠? 자, 그림자가 있다면 밝은 부분도 있겠죠? 이렇게 밝은 부분을 표현해줌으로 입체감도 더 살릴 수 있고요. 그림을 더 잘 그리는 것처럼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채색은 기본 피부색과 명암색 그 사이에 있는 색상을 경계선을 따라서 칠해줌으로 명도의 차이를 약간 줄여주는 마치 그라데이션 효과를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헤어에도 똑같이 그라데이션 효과를 보기 위해 기존 명암색보다 더 어두운 색을 선택해서 칠해주었습니다. 따뜻하고 푹신한 느낌의 쿠션을 표현하고 싶어서 갈색 계열을 채택했고요. 색을 칠하다 보니 약간 가죽 같은 느낌의 재질처럼 보여져서 그 느낌을 살리고자 밝은 계열의 갈색으로 빗금을 그려주었습니다. 역시나 몸통에도 명암을 넣어주기 시작했고요. 어몽어스 특유의 굵직한 선을 표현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짜자잔! 이렇게 해서 어몽어스 모에 버전 그리기도 완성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어몽어스 캐릭터와 모에 버전 그리기 모두 완료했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